자, 오늘 뭐 할 거냐? FC 온라인에서 서민들이 쓰기 좋은 팀을 한번 짜볼 건데, 일단은 뭐 돈은 많이 준비 안 했어요. 한 3조에서 5조 정도 준비를 했고, 제가 한번 팀을 짜볼 건데, 제가 이 데이터가 좀 많긴 해요. 그러니까 팀을 좀 많이 해봤는데, 제가 뭘 해봤냐면은 대충 생각나는 거는 이 정도인데, 근데 여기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렇게 6개가 있습니다. 이 6개 팀 중에 한 팀을 쓸 건데 어떻게 쓸 거냐? 바로 저번처럼 랜덤 뽑기. 자, 이렇게 할 거고요. 다 뽑고 나서 저번처럼 1조로 짤지, 3조로 짤지, 5조로 짤지 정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빰빰빠람빰빰빰. 근데 뭐 하고 싶냐 물어보면은 아스날 좀 마렵긴 하다. 아스날 안 한지 좀 오래돼가지고 좀 마려운데, 잉글랜드 2개 갔고요. 한 번에. 아스날 오래 살고 AC 밀란은 거의 섞어서 하고 있네요. 뭐야, 왜 이렇게 오래 살아? 밑에 거의 다 죽었어. 일단 내려갑니다. 아스날 거저 갔네? 밀란 가겠는데? 밀란 갔다 이거. 밀란 갔고 스페인 첼시 나왔어요. 첼시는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이거 잠깐만. 이런 스페인이 가나? 아, 이거 스페인 갔다. 자, 첼시입니다. 첼시로 제가 짜게 됐는데 이건 좀 새롭네요. 첼시는 제가 2년 전에 한번 해봤는데 좀 새롭긴 합니다. 첼시는 진짜 오랜만에 해서. 3조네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3조 첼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3조니까 너무 비싸게는 못 쓰고 개인으로 쓰기에는 CU가 낫겠다. 뭐 쓸 거 많으니까 크레스포로 가자. 크레스포로. 메달리스트 크레스포 오카 가겠습니다. 자, 이걸로 가고, 이것도 근데 급여가 빡세니까 다른 쪽에서 약간 급여를 상쇄시켜주긴 해야 돼. 그리고 왼쪽 윙어는 페드로를 가져가고 싶긴 한데 스태미나가 좀 문제긴 한데, 아니면은 풀리식을 쓸까? 일단 속가가 개빠르고 골결 좀 아쉬워도 괜찮겠는데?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CAM에는 덕배지. 덕배만 하는 게 없지. 근데 덕배도 이게 가격이 절대 싼 게 아니라서. 아, 아니네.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. 덕배 안 써도 돼. 우리 반장님 쓰면 돼. 덜 푸른 심장. 램반장을 쓰고 차라리 CDM에 캉테 하나 쓰자. 캉테가 저는 생각보다 좋았어요. 생각 이상으로 내 스타일이랑 좀 잘 맞아. 근데 막 내 가성비를 찾아야 되는데 크리스포 이런 거 쓰면은 가성비가 아니게 돼. 아, 드록신? 양발 드록신? 거의 안 써보긴 했어요. 제가. 궁금하네. 한번 써보자. 아, 헤딩 좀 딸만한 애 넣었으면 좋겠는데. 그래, 이거 너 1,000억 넘게 바라지 말자. 드사이를 쓰겠습니다. 좀 아쉽다, 스탯이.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, 근데. 근데 드사이를 내가 함으로써 급여도 좀 챙길 수 있긴 하네. 좀 걱정되는 부분이 좀 많긴 해요. 3조 치고는 괜찮아, 내가 볼 때. 자, 그럼 바로 팀 맞추고 레벨 올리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팀을 좀 맞춰봤는데 좀 변질된 게 있습니다. 원래 캉테를 쓰려고 했는데 캉테가 구매가 너무 안 돼가지고 그냥 카이세도로 바꿨습니다. 근데 얘도 뭐 나쁜 편은 아니에요. 좀 뭐 개좋다는 모르겠는데 나름 쓸만해요. 이제 제가 좋다고 생각했던 이 첼시라는 팀으로 한번 출전해보겠습니다.
아, 이게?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!
골이네요. 발에서 지금 공이 떠나는 순간 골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.
어, 넣었다. 야미! 와, 개아다리 골. 대사의 위치 선정 뭐냐? 와, 대사의 뭐야? 아, 드록바 일어나야 돼. 나이스! 아, 중거리 안 쳐도 되겠는데? 그냥 애들 움직임이 너무 좋아. 좋았다. 아, 좋긴 하네. 역시 첼시. 움직임이 다들 너무 좋은데?
자, 바로 크로스가나요?
야, 이 병. 어우, 진짜 미친놈 아니야?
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. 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
와, 와, 이게 드록바지. 나이스. 드록바! 이거 실수는 놓치면 안 되지. 까비. 아, 램파드 아쉽다. 이거 내가 원한 건 아닌데, 이렇게 되네.
아, 정말 듬직한 키퍼의
에이씨, 자꾸 자꾸.
야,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걸로 봤는데요.
오빠. 아, 야, 키커한 것 같은데? 나이스, 넣었다, 이거. 아싸. 이것도 개뽀록이네. 아, 근데 행복하다. 랜덤 스쿼드 저번에 했을 때 맨날 개 같은 거 써가지고 힘들었는데 이런 거 쓰니까 진짜 너무 행복하다. 그렇지! 와, 야, 이게 살라지. 킹 파라오. 코너킥 만들고. 아, 뭐야. 나가려는 거 아니지? 코너킥만 하게 해주면 안 돼요? 아, 진짜. 일단 오늘 이렇게 첼시로 한번 해봤는데 역시 첼시네요. 뭐가 좋냐면은 애들이 위치 선정이 되게 좋아요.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꼬이지도 않고 겨우 3전대도 불구하고 성능 진짜 좋아요. 근데 이 단점이 뭐냐면은 내가 팀을 좀 약간 애매하게 짠 게 예감이 너무 없어. 그러니까 살라 말고는 예감이 없어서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. 그러니까 공격 루트가 뚫고 들어가거나 중거리를 이제 D슛을 하거나 파워슛을 차거나 이게 단데, 그래도 살라가 있으니까, 살라가 이제 ZD 한 번씩 꽂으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은 괜찮은 팀인 것 같아요. 자, 여튼 이렇게 한번 좋은 팀으로도 짜서 해봤는데 역시 좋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 lost me, I didn't lose anything. Now I'm free, so I can start the healing. I got tired of crying myself to sleep.